밥도 동영상이야.
뭐예요? 사진이에요?
동영상이야.
여기 밥도 같이 먹으면서 하고.
이걸 먹으면 진짜
바비큐 파리?
파리?
뒤집어야 돼.
고기가 땀을 흘려.
근데 왜요?
아. 그냥 먹으면서.
근데 이거 힙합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.
요!
먹어도 돼. 괜찮아.
박스 갈아야 돼.
아, 손에 벌레.
몰라.
아, 빨리 먹는다. 이거 좀 심하다.
동영상이야.
우리도 셋이 그거야 지금.
어?
그러네.
그렇네. 어? 어 뭐야?
나 너 가.
나
일용품. 섹시백.
섹시백.
아니 프론트 백도 돼.
당장.
아 프론트 백이 아니지.
우리 사진 찍자, 사진. 자연스럽게. 아, 카메라 보면 안 돼. 아마추어야.
아니 이게 너무 너무 이런 얘기하면은 다른
렌즈 보면 아마추어야. 아니 렌즈 보면 아마추어야.
아마추어야. 아 그래? 어. 다 알아들어 얘는.
아 근데 매우 죽겠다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
아 너 그거 해줘.
아우 나 저쪽 갈래.
그치?
어 재밌다 그런 거. 한번 바라보면서.
안 돼.
바라봐줘야 되는데.
네가 사장이야?
어. 우리 안 진짜 슈퍼가 안 망했어 막 이러면서.
누구 걔? 너 술 먹잖아.
술 먹었잖아.
근데 얘 오늘 먹었어.
먹었어.
어, 야 아까 지하철에서 그랬어. 아 오늘은 달리는 날이다.
아 그런 날이 있고 안 돼.
어, 오늘 달리는 날이었어 오늘.
이거 나도 돼.
우리 맥주 이제 나중에 가자.
그래.
마지막에.
맥주 처음에 까면 다 그거만 먹으니까.
맞아.
춤춰봐 누가.
열두 시까지예요. 열두 시?
내일 우리 아침 뭐 해줄 거야?
콩나물 라면.
어 마늘도 너무 맛있어요.
아, 짱이야.
맛있어요.
라면에 콩나물 넣으면 진짜 완전.
해장, 해장, 해장. 다진 마늘 넣으면.
다진 마늘!
맞아 맞아.
너 어떻게 알아? 진짜 어 쩐다.
먹었나 봐.
그거 짱인데.
귀여워.